안녕하세요. 한문 시간입니다. 여덟 번째 시간 나침반, 즉 동서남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미리 알아둘 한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였죠, 여러분들? 자, 밑에 파란 거만 있으면 나무목, 위에 빨간 게 있으면 뭐라고 그랬죠? 갑골문 이렇게 생긴, 즉 이런 모습의 벼화였습니다. 첫 번째는 반드시 시옷 첫 번째입니다. 시옷 첫 번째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렇게. 절대 첫 번째를 빼기 모양으로 쓰면 안 됩니다. 빼기 모양으로. 자, 두 번째 이거는 뭐였죠? 자, 파란색만 있으면 물 숫자인데 위에 점이 찍어져 있다. 이런 뭐다? 자, 얼음빙이라고 했었죠? 얼음빙. 자, 물 숫자는 하나, 둘, 셋인데 두 개만 있으면 마치 빙하가 바닷물에 떠 있으면 바닷물 밖에 보이는 건 조그맣지만 안에 크다. 그래서 하나, 둘만 쓰면 뭐였다? 얼음빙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여러분들 많이 봤죠? 사람인입니다. 그래서 직립보행하는 사람인. 자, 첫 번째는 모델 자세, 두 번 일반인 자세. 일반인이 걸어갈 때 모습과 갑골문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자, 놀라울 만큼 일치한다. 자, 그래서 세웠을 때 왼쪽에 쓸 때는 두 번째 이런 방식으로 쓰고 다른 글자 아래다가 쓸 때는 치옷, 니은처럼 쓴다. 사람인을 이 세 가지로 쓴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이거는 뭐였죠, 여러분들? 첫 번째 숫자 하면서 했었던 건데 아홉 구랑 비슷하다고 하면서 자, 힘역자입니다. 자, 우리가 이럴 때 힘이 느껴지죠. 자, 그래서 남자는 힘, 기운이 세야 된다. 그래서 기운, 기운이나 힘이나 똑같다. 그래서 기운, 기운 이렇게 외워보면 어떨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본격적으로 오늘 수업 동서남북에 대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동서남북이겠죠. 어떤 게 동일까요? 첫 번째가 동이겠죠. 동서남북 순서대로입니다. 동서남북에 대해서 국어사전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동, 해가 떠오르는 쪽을 동쪽이라고 한다. 아, 해를 가지고 동쪽을 삼았구나. 서, 해가 지는 쪽. 그러니까 동쪽과 서쪽은 해가 뜨고 지는 쪽을 기준으로 삼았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남쪽과 북쪽은 뭘까요? 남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나침반의 S극이 가리킨다. 그러면 이거는 현대적 관념이죠. 나침반이 생겨난 이후의 관념이겠죠. 북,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분, 이거 역시 남쪽과 북쪽은 현대적인 개념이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남쪽과 북쪽에 대한 이미지는 어떤 뜻일까요? 어떤 걸까요? 남쪽은 선생님이 생각하기로는 따뜻한 쪽, 북쪽은 추운 쪽, 이런 거겠죠. 자, 그럼 일단 하나하나 한번 살펴봅시다. 이게 동력, 뭐라고 했었죠? 동입니다. 동력동. 자, 갑골문이 발견되기 전까지는 이렇게 파란색과 빨간색을 합쳐서 자, 해가 떠오르다가 나무에 걸친 모습이다. 해가 떠오르면서 나무 중간에 걸린 모습이다. 그래서 해가 떠오르니까 동쪽이다 그랬는데 과연 이 말이 맞는 말일까요? 사진으로 한번 볼까요? 자, 이 사진은 해가 뜰 때일까요? 해가 질 때일까요?
애매하죠? 그럼 마찬가지 이 사진도 해가 뜰 때일까요? 질 때일까요? 이때는 해가 뜰 때일까요? 질 때일까요? 자, 그러면 애매하죠. 차라리 이렇게 쓰면 이건 해가 뜰 때일까요? 질 때일까요? 해가 위에 있다가 아래로 내려간다 볼 수도 있고 아래에서 위로 올라왔다고 볼 수도 있고, 그럼 이건 해가 뜰 때일까요? 질 때일까요? 애매하죠. 즉 갑골문이 발견되기 전에는 해가 떠오르면서 나무에 걸린 모습, 그래서 동쪽이라고 했는데 갑골문이 발견된 이후부터는 설이 바뀌고 있습니다. 자, 동력동의 갑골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갑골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뭐처럼 보이나요? 네, 뭐처럼 보이나요? 사탕? 사탕 과자? 자, 이런 겁니다. 어떤 짐꾸러미, 보따리를 그린 겁니다. 뭔가를 담는 보따리, 양쪽을 꽉 묶어서 집 같은 걸 한 보따리, 꾸러미, 지금으로 따지면 큰 보따리, 가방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런데 마치 모습이 나무 목자랑 해일자를 닮았다. 해일자는 저번에 갑골문에서 동그란 다음에 선이 하나였었죠. 근데 여기는 하나인 것도 있지만 두 개인 게 더 많죠. 자, 그래서 해가 떠오를 때 또 모습이 옛날 사람이 봤을 때 동그랬겠죠. 근데 보따리를 꾸며놓으면 어떤가요? 동그랗죠. 그래서 아, 동그랗다. 보따리가 동그랗다. 해도 동그랗다. 그래서 동그란 보따리가 동쪽이 되지 않았을까요? 자, 갑골문이 발견된 이후의 해석입니다. 자, 여러분이 쓸 때는 빼기 쓰고 해일자처럼 쓰고 옆에다가 나무 목자처럼 쓰지만 실제 갑골문은 그렇지 않다. 그 사실 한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서쪽을 보겠습니다. 서쪽. 자, 서쪽은 소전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전의 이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딱 봤을 때 뭐 같죠? 대충 뭐가 색깔 입혀보니까 이건 뭘 같나요? 네, 이렇게 새가 둥지에 앉아있는 모습이다. 근데 왜 새가 둥지에 앉아있는 게 서쪽인가? 아마 해가 져서 사람들도 해가 지면 집에 들어가는 것처럼 새도 해가 져서 둥지에 앉아있는 모습일 거다. 그래서 해가 지는 쪽 서쪽일 거다. 이렇게 요즘에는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갑골문을 보면 갑골문도 마치 새 둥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동쪽과 서쪽은 해가 뜨고 진다는 걸로 현대인은 생각하지만 동쪽은 보따리의 모습, 서쪽은 해가 져서 새가 둥지에 앉아있는 모습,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했을 때는 빼기, 먼저 새 둥지를 그리고 앉아있는 새 두 발을 이렇게 그립니다. 그래서 동쪽과 서쪽, 좀 여러분들이 생각한 거랑 많이 다르죠. 소전에 기반한 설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남쪽을 한번 봅시다. 남쪽. 남쪽은 어떻게 남쪽도 소전을 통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소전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 먼저 세 가지 색깔로 구성되어 있죠. 요 파란색은 뭐죠? 우리가 저번에 봤던 나무 그릴 때 나무의 갑골문이나 나무의 이 가지 부분 또는 이파리 부분이나 풀 모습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이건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가지나 잎. 그 다음에 이 빨간 건 여러분들 기억나나요? 우리 숫자 할 때 있던 겁니다. 8, 8, 오른팔, 왼팔, 8, 8. 마치 오른팔, 왼팔이 양쪽으로 쫙 벌어지는 모습. 그래서 우리가 8, 8이라고도 읽지만 나누다 8 이렇게도 외우라고 했었죠. 갈라지다, 나누다. 그러면 가지나 이파리가 갈라져서, 그 다음에 분홍색은 뭘까요? 분홍색, 이렇게 생긴 분홍색은, 이거는 제가 좀 아이디어를 발견해 봤습니다. 갈라짐이 무슨 소리냐? 이렇게 나무가 자라면서 가지가 이렇게 갈라짐이 두 배다. 갈라짐이 두 배, 즉 무성하다. 그럼 여기까지 합치면 가지나 이파리가 갈라지면서 무성하게 뻗어나가는 쪽이다. 그럼 여기서 두 배라는 건 뭐냐? 추운 북쪽보다 남쪽이, 따뜻한 남쪽이 가지들이 더 두 배로 무성해져 나간다. 그래서 가지나 잎이 갈라져서 무성하게 뻗어나가는 쪽, 남쪽, 따뜻한 쪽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햇볕이 잘 들어 따뜻한 남쪽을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닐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소전에 기반한 설명입니다. 갑골문에 대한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조사해보면 종 모양이다, 남쪽에 걸어두었던 종이라서 남쪽을 의미한다 이렇게도 나오지만 그 종을 왜 남쪽에다 걸어놨는지에 대한 또 설명은 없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소전에 근거해서 가지나 잎이 따뜻하기 때문에 따뜻한 남쪽으로 나무나 이파리, 나무들의 가지나 이파리들이 더 갈라져 이렇게 번성하게 무성하게 갈라져 뻗어나가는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쓸 때는 위에다가 가지 쓰고 밑에다가 양팔 이렇게 뚝 갈라진 모습, 그 다음에 무성한 모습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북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북쪽. 자, 북쪽은 이런 모습입니다. 갑골문은 딱 보면 두 사람이 이렇게 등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 사람이 등을 졌어요. 사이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분위기가 지금 썰렁하죠. 썰렁하다라는 건 차갑다, 춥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북쪽이 됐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차가운 쪽 북쪽인데 두 사람이 갑골문 모습만 보면 두 사람이 서로 등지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서로 등지다, 서로 배신하다, 등을 돌리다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등졌다라고 할 때는 배로 읽습니다. 우리가 배신이라고 할 때. 그 다음에 서로 등을 보이고 전쟁터에서 달아나다, 달아나다, 배. 그래서 이 글자는 방향으로 쓰일 때는 북쪽, 북녘, 북으로 쓰이지만 등지다, 달아나다라고 할 때는 배로 쓰입니다. 마치 이런 모습이라고 기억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동서남북에서 생겨난 글자들 자, 한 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북녘 북자. 좀 전에 두 사람이 등지고 있는 모습, 분위기가 썰렁한 모습에서 차가운 모습에서 북녘을 북쪽을 뜻한다고 했지만 갑골문 모습은 두 사람이 등지고 있는 모습이니까 이 등진, 두 사람의 등 해서 이 고기 육자를 써서 고기 육자가 다른 글자에다 쓸 때는 달월자로 바꾼다고 그랬죠. 그래서 두 사람의 등진, 그 신체 부위, 그래서 뭐라고 한다 이거를 등 배자라고 합니다. 등배자라고 할 때는 사람의 등을 가리킬 때는 자, 밑에다가 고기 육자가 변한 달월자를 써준다. 그랬을 때는 일자, 시옷 밑에서 위로, 시옷 밑에서 위로, 시옷 첫 번째, 그 다음에 니은, 그 다음에 일자 기역, 빼기, 빼기 이렇게 쓰면 되겠죠. 등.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이건 무슨 글자일까요, 여러분들? 자, 파란색은 뭐였죠? 네, 얼음, 빙. 그 다음에 빨간색은 뭐였나요? 우리 동력 동자인데 본래 갑골문의 뜻은 보따리 동자라고 그랬었죠. 그럼 얼음 보따리란 뜻이죠. 얼음 보따리가 뭘까요? 얼음 보따리. 이렇게 발목이 삐어서 부은 사람한테 얼음 보따리를 딱 갖다 대면 뭐라고 할까요? 아오메 다리 얼어불긋다 그러겠죠. 그래서 얼음 보따리니까 당연히 뜻은 뭘까요? 얼다 동자입니다. 우리 냉장고에 냉동실할 때. 자, 그래서 갑골문을 알고 있으면 이해가 쉽다. 얼음이 들어있는 보따리, 당연히 차갑다, 얼다 그런 뜻이겠죠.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뭘까요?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급수시험 보면 뭐 8급, 7급에 나오는 글자입니다. 자, 소전에 보면 이렇게 금문을 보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갑골문을 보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갑골문 보니까 더 명확하죠. 사람 머리, 팔, 달, 발, 사람이 등에 보따리를 들고 있는, 보따리를 메고 있는 모습이죠. 금문에 와서는 사람과 보따리가 하나로 합쳐져 버린 거죠. 사람과 보따리가 하나로. 이런 모습이겠죠. 사람이 등에 큰 보따리, 짐을 지고 가는 모습. 요즘으로 치면 이렇게 큰 무거운 배낭을 지고 가는 모습. 그래서 이게 뭐가 된다? 무거울 중자가 됩니다. 무거울 중. 동력 동자, 동력 동자의 발음과 무거울 중자의 발음 서로 일치하죠. 이런 걸 우리가 형성이라고 한다고 그랬었죠. 색깔로 보면 우리가 사람 인자 이렇게 쓴다고 그랬었죠. 다른 글자 다 쓸 때는 그 다음에 보따리, 아까 동력 동자 쓸 때 보따리, 그 다음에 보따리를 들고 걸어가는 사람, 어디 땅바닥을 걸어가는 사람. 그래서 어우 무거워 보이네요, 뭐 이런 뜻이겠죠. 이렇게 쓰인다. 동력, 동. 물론 지금 글자만 봐서는, 지금 우리가 쓰는 해서체만 봐서 해서체에서 이런 사람이 보따리를 메고 가는 모습이다, 이런 게 이 사진과 같은 모습이 쉽게 떠오르지 않겠지만, 갑골문과 지금 글자 이렇게 차이가 많으면 여러분들이 갑골문을 한번 찾아보고 이해한 다음에는 이렇게 색깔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방법을 써야 됩니다. 그래야 일본어나 중국어를 배울 때 더 쉽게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뭘까요? 자, 왼쪽에는 무거울 중, 무거울 중, 오른쪽에는 뭐였죠? 파란색은 힘, 력. 자, 다 기억나나요? 그러면 무거운 물체가 있고 힘. 그럼 뭐가 될까요? 무거운 물체에다 힘을 쭉 가하면, 무거운 물체에다 힘을 한번 가해보겠습니다. 그게 뭐가 될까요? 움직일 동이 됩니다. 무거울 중, 움직일 동 같은 소리인 겁니다. 그래서 무거운 물체를 무거운 물체에다 힘을 가해서 움직이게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거울 중자만 기억하면 또 처음에 동력 동자에서 아, 좀 글자가 잘 안 써지네요. 그 다음에 자, 사람 인자, 그 다음에 여기 동력 동자를 여기다가 쓰고, 그러면 무거울 중, 무거운 거에다가 힘을 더하면 움직일 동, 이렇게 순차적으로 몇 가지 글자를 더 알아갈 수 있는 거죠. 그래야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갑골문이나 이런 거에 대한 공부가 필요한 겁니다. 이해의 수월함을 위해서. 자, 이 글자는 뭘까요? 여러분들 이제 색깔 입혀보면 항상 한자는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보이죠? 왼쪽은 벼, 화, 오른쪽은 무거울 중 이겁니다. 그럼 이 볍씨 중에서 소금물에 담갔을 때 무거운 볍씨는 아래로 가라앉을 거고 쭉정이들은 위로 떠겠죠. 그럼 이 무거운 볍씨들을 가지고 내년에 어떻게 하나요? 사람이 다 먹어버리면 내년에 굶어 죽겠죠. 그럼 이 무거운 볍씨를 가지고 다시 어떻게 해야 되나요? 봄이 되면 다시 씨를 뿌리겠죠. 그래서 이거를 씨종, 무거울 중, 씨종. 씨는 심는 거니까 동사로는 심다 정도 됩니다. 한자 같은 경우는 한 글자가 명사가 되기도 하고 동사가 되는 겁니다. 명사로는 씨종이란 뜻이고 종자라고 할 때, 그 다음에 심다라고 할 때 동사로는 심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오늘 자 동서남북, 동서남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자, 그 다음에 동서남북에서 파생된 글자 몇 글자, 특히 동녘동에서 파생된 글자, 동녘동은 보따리나 짐꾸러미로 이해하는 게 다른 글자, 새로 생겨난 글자들이 이해할 때 편리하다. 그리고 북녘북자는 두 사람이 등지고 있는 모습이어서 차가운 모습, 분위기가 썰렁한 모습, 그 다음에 등, 신체의 등 부위를 강조하기 위해서 밑에 고기 육자를 달올자처럼 쓴다. 이런 내용이었죠. 자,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자, 공책에 기록하면서 이해하고 이해가 된다면 반드시 한번 스스로 공책에 수십 번 써보면서 한번 암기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뇌 단련하는 길이죠. 그래야 치매도 안 걸립니다. 여러분 많이 써보고 많이 연습하고 이해하고 이런 노력 여러분이 많이 하고 학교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